예, 어, 타고
강렬하게.
뭐야?
다니래요?
그럼.
힐 좀 줘!
아, 뭐야, 개빡치네. 왜 메르시 나 두 번 죽여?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저거 뭐야? 닉네임 모습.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하이요.
저 트레 좀 주세요. 트레님, 저 트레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어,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나 뭐 해야 돼요?
아!
탱크 하실래요?
루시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루시우?
<clears throat> 오, 쟁탈에서는 안 하는데?
착해, 착해, 개착해.
파라, 파라고 합니다.
맥크리님 겐지 돼요, 겐지?
저,
어, 현리스님이네?
제, 저, 저 파라 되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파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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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가 디바 할게요.
앙파라티. 죄송합니다. 이 새벽에.
Oh my god.
얘네 트레 있어요. 트레 오크.
맥크리도 있다.
heal ban, heal ban, heal ban.
아나필!
아, 파라 날아야 돼.
트레 개피. 맥크리 컷.
트레 필. 트레 엄청 빠지고.
루시오 짤.
루시 개피. 루시 컷.
트레 개피.
아, 배 아파. 님들 저 아파요. 시프트 빠졌어, 시프트. 나이스. 우리 루시 왔어?
저 힐 좀 주세요!
루시 왔어, 루시.
오케이.
그래, 빠졌다. <clears throat>
파라님 높게 높게 뛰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까 지상에서
이거 방방이에요, 루시.
맥크리 성냥 빠짐.
저 파라 못 붙어요. 지금 윈스턴 케어 안 돼. 되겠는데? 살아봐, 살아봐. 일로와, 일로와. 아, 고맙대.
안 돼!
루시 잡아, 루시 잡아.
아! 어, 엄마, 엄마, 엄마!
어, 밀어내는 것 같은데, 저거?
매트리 막아줄게.
날아, 날아, 날아. 파라 시프트 없어?
뭐야? 루시우 안 죽었어?
파라님 날아줄래요?
트레 살았어요.
디바 깨봐, 디바 깨봐. 맥크리 보내줘, 맥크리 보내줘.
맥크리 본대, 맥크리 본대, 맥크리 바토! 아니, 아니, 이걸 진다고?
아씨.
부활 좋네요.
하나 컷.
디바필! 디바 잡아!
<laughs> 송하나한테 졌어, 맥크리.
나이스.
파라 나왔다, 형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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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하나 컷.
아, 저 루시우, 씨.
루시오 필.
난다요.
야, 저, 저 루시오, 저 루시오 잡어.
아니, 루시우를 못 잡아?
아껴 먹어, 아껴 먹어.
근데 우리 파라 육군 파란데요? 큰일이네.
아껴 먹자.
그냥 한번 심심해서 해봤어요.
에! 빵! 아나부터. 멋져요, 그.
아, 파라띠.
아니, 윈스턴님 날리지 좀 마봐요.
아, 나 죽었다.
What? What? 이거 실화임?
괜찮잖아요.
뒤봐봐, 디반 찍어봐, 그냥 거기서.
아니, 태수님.
아, 강렬하게, 어?
어떻게, 윈스턴 타고 다니래요?
뭐야?
뭐야.
힐 좀 줘!
없어.
아, 뭐야, 개빡치네. 왜 메르시 나 두 번 죽여?
<laughs>
치료해줘.
이모래.
호그 잡아, 호그 잡아!
제대로
어, nice,
아니?
놀아볼까?
nice, nice. 안 썼다. 안 쓰길 잘했다.
아니야, 아니야. 비트 안 쓴 게 훨씬 게이드.
어, 일부러 안 쓴 거예요.
안 쓰길 잘했고, 그 비비면 안 돼.
어그로 끌면서 안 써버리기.
<laughs> 뭐야, 날아가.
저기 자리야궁 있을걸요? 아, 썼나?
개이득이죠?
자리하고 몰라요. 근데 디바님이 메카 너무 늦게 타시는데?
내가 자리 한번 봐줄게요.
네.
저, 궁 없어요.
나래야, 공 좀 씹어주세요. 어?
뒤에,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
아, 뭐해 윈스턴. 빨빨빨.
정의가 비반다.
어이구.
아니, 저거 윈스타일 조합이 아닌데.
자, 한번 잘라드릴게요.
고고고고고.
제대로 놀아볼까?
아나개피!
아, 김오지.
빨리 와봐.
거점에 아나개피! 어때!
아, 아, 나이스.
나 공원, 공원, 공원. 야, 뒤에, 내 뒤에 디바. 아, 내 뒤에 파라, 파라.
What?
다시 가요, 다시.
공원인데, 가지, 가지 말까?
호그님 제발. 왜 윈스턴을 뺐어? 나이스.
어, 나이스.
일단 루시우 컷.
아, 이거 매트리스 채워야겠다.
자, 지금.
파라 못 붙어요. 저 파라 못 붙어요, 지금.
어, 네!
아, 뭐야.
어, 제가 전 죽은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게임을 못해 이러면 자리야궁 있다니까.
왜요? 저 한 번 죽었어요, 한 번.
아, 아, 매트릭스 한 번만.
저 일이에요, 저 일.
빨빨빨빨빨빨빨빨.
이거 호그 죽겠다.
어, 호그 컷, 호그 컷.
호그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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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짤.
저 호그, 호그 죽으면 나 살릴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아, 존나 아깝다. 나, 나 살리고 싶나, 나이스.
자리야 공 카운터는 못 해준다.
파라 필!
저 파라, 파라, 파라 줘.
파라가 비비질 않아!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거점 루시우, 거점 루시우.
나이스.
아, 뭐야, 중국사 펄포!
루시오 루시오.
나 메르시 없어요, 님들.
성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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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성하나. 성하나 개피.
송 하나 잡아, 송 하나 잡아, 송 하나 잡아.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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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오! 루슈 개피 거점에.
저 없어요. 메르시 없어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이것 때문에.
자리야 컷.
호그 하나 남았다. 호필, 호필.
어, 어, 제대로 논다 보자. 어, 야, 잠시만. 방심하지 마.
파라필.
진짜 제발.
아, 씨발, 중국도 뭐, 뭐.
아, 야끼소바 개극형?
말도.
왜 이러지? 빡겜해서 그런가?
점수 일 대 영.
하세요. 위메 고고.
그럼 파라가 탱커 해줘야 돼.
노노노노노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파라님 맥크리 할래요 차라리?
삼, 이,
오케이.
메르시밖에 안 해요?
그렇습니다만.
아, 진짜요? 아, 그런 거였군. 여긴 아나메르시도 좋은데.
갈고리 빠졌어요. 윈스턴. 아, 윈스턴.
삼탱? 라인 없는 삼탱이에요.
파라 오른쪽으로 돈다. 시수님 조심.
아니,
나
힐 줘!
매트리스 다 썼어? 파라가 나
왼쪽 방에, 왼쪽 방에 호그!
나 힐 못해요 이제.
호그 잡아! 잡아! 아!
파라 까. 나고 공원.
배틀그라운드로 단련된 샷발이다!
안돼, 힐 좀 줘.
메카 언제예요?
감사합니다.
메카 탔네. 맥크리님 빠져요 빠져요. 너무 너무 무리한다. 어, 예, 이거네.
괜찮아, 괜찮아.
아무 일도 없어 쓰고.
이거 이거 루시우님한테 시수님한테 받는 것도 제일 좋은데. 근데 내가 채울게 급하니까.
아, 왜 못 올라가니?
어, 왜 이렇게 잘 끌어?
어, 왜 이렇게 잘 풀리지? 오른쪽.
차려!
그 오빠 나 견제하러 오는데 제대로 놀아보자.
사려 개피, 사려 개피, 사려 개피.
얘네 디바가 맥크리만 보는데?
이거,
이렇게 날리면 맞을까?
윈선이 그 케어 안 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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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What?
어, 잠만.
이거 really?
잠만, 짜증, 짜증.
아, 궁을 못 썼어.
안 맞겠지?
아.
What?
안 맞네?
와, 저 자꾸.
이것도 really?
그냥 해봤어.
오케이.
맥크리니 저 이제 못 붙어요. 궁각 잡을 거예요. 조금 사리면서 해줘야 돼, 뒤에서. 어. 자탄, 자탄, 자탄 그거랑 해야 돼.
아, 이것도 왜 자?
아나 개피! 아나 필!
알아. 제발! 안 돼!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때려봐, 이거! 아무나! 아니, 저걸 개피인데? 아무도 안 때린다고?
아, 기모레.
아, 송하나야.
마우스 사운드
이래서 공감.
아, 맥크리 초계피.
잡아, 그냥. 잡아. 매트리스 켰어. 잡아. 나이스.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님 못 붙어, 그거. 오른쪽 겐지 온다.
아, 이 미친 자식.
죽었다. 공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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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버프. 루시오 왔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님들 루시 필이요.
뒤에 루시오.
루시 필이요. 자라 필.
제대로 놀아보장.
뭐, 말만 하면 필이래. 극혐이네.
점수 이 대 영.
아이, 저기요. 리모스님.
왜요?
야키소바 아니라니까. 타코야끼라니까, 타코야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잠시만요, 님들. 아니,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깜짝이야.
트래필, 트레 역행 빠지고.
오른쪽 호그 방 안에.
자리야, 자기만 빠졌다. 아, 지짐이 나갔다. 아나 개핀데.
아락 필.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거점 먹는 사람이 없어.
성강 빠졌다.
나 혼자 거점 밟아봄.
아하.
트레 개피. 역행 빠지고.
아, 거점 먹었으면 이득이었는데. 애들 다 온다, 그거. 육십 퍼센트. 호그 비, 비비는 거. 나 데리고 가줘.
아,
트레님, 한 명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한테 와야지.
자리야 필.
루시오.
겐지. 아니, 루시오.
루슈 필, 루슈 필.
루시오, 루시오. 트레까지 왔다. 아, 트레가 나 물어연. 나이스. 메르시 공원 까, 까불어도 돼. 까불다가 죽으면 살려드릴게. 어, 근데 거기까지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적진 앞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백, 백. 너무 앞이야. 안 살려줄 거예요.
잠시만, 잠시만. 나 맥크리 케어 좀. 나 맥크리 케어 중이었어. 왜?
겐지궁 있어요?
그럼 포기하지 말든가요.
원숭이 케어 안 돼요.
아.
어, 어.
아, 비트.
안녕하세요.
용이 개가 된다.
나이스.
오, 오, 힐 줘. 사랑해.
이제 거점, 거점, 거점 한번 비벼줘야 돼, 형들. 비빌 사람 없어? 그냥 뺏겼네.
뭐야, 뺏겼어?
거점 뺏겼어요. 딜라인 다 잡고. 지금 루시우님 가면 힐러 없어요. 파라, 파라, 뒤로 한 번만 더 오봐.
야, 잡아봐! 아, 야, 호그 피일인데 왜 안 잡아? 야키 피야. 아니, 왜 안 잡았어, 호그를?
아니 윈스턴이 저 너무 <laughs> 윈스턴이 저 바꿔주고 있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빼자.
그냥
소름이 확확 돋네?
네? 저기요. 그럴 수도 있지. 아 그냥 어? 트레일트에 또 털어버릴라.
뭐라는 거야? 상대가 돼?
또 갈고리 빠지고.
호그 개피인데?
저거 왜 잡지 못해? 어?
아, 뭐 하는 거야? 아, 또 던져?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파라 못 붙어요, 지금. 메르시 공원.
어?
아, 퍽.
역시
살려드릴게, 기모티, 제발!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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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봐, 맥크리 봐.
배터리 필.
나이스.
어, 나 끌렸어, 나 끌렸어, 끌렸어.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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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다필 다필 호그필 호그필.
호그짤.
오는 거 다음 오는 그 옆에 필.
달려, 달려, 달려! 앞으로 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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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킹님, 나 데리고 가봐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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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킹님, 나 데리고 가줘.
왜요? 저 님 데려다 줄 것 같아요? 데려다 줄 것 같냐고요?
아, 빨리, 빨리.
아니, 뭐해?
아, 왜?
도망가, 도망가.
가서 잘려.
어.
소름이 확확 돋네. 윈선 시프트 빠졌다.
안 돼, 뒤에, 뒤에!
호구! 뒤에 호구, 뒤에 호구.
왼쪽 뒤에 호그.
트리필.
겐지님 그거 힐 안 돼요. 나한테 와줄 수 있어요?
죽었다.
네네.
뒤에 호그.
와, 컹스폭탄.
내가 중국 사건을 사왔네. 미안 미안.
몸을 맡겨라.
호필! 호필! 제발 이 뒤에 새끼 좀 잡아줘!
어이에 비트도 받았지롱.
뭐, 뭐, 뭐 맨날 화나 있어 얘는.
어.
뭐 어디 루시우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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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이빠짐. 와, 이걸 머리 때려? 소름이 돋네.
살아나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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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걸 또 살렸다고?
필.
메르시 사페리.
나이스.
미끝났습니다.
그, 굿자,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굿자.
와, 평균 부활 더 올리고 나이스. 와우.
박수!
박수!
빨리 나가요.
아니, 저 아니라니까요?
MVP 걸고 아니에요? 어, 걸려버렸죠?
아니라니까요?
<clears throat> 자기 팀은 못 걸죠? 내가 이겼죠?
저 야키소바는 아님.
야끼소바 왔잖아요.
야키소바는 진짜로 다른 분이에요, 진짜로.
야끼소바가 지금 랭킹이 없어졌는데. 없잖아. 원래 막 페이지에 있었다고.
왜요, 왜, 그게 왜요? 없어질 수도 있지. 떨어질 수도 있죠.
어? 있네? 진짜?
뭐가 있어요?
근데 너무 비슷한데? 픽이?
누구요? 저요?
아나, 트레, 자리야, 겐지, 호그.
누구요? 야키소바님이랑요?
아나, 트레, 겐지, 자리야, 호그. <laughs>
아니,
야, 심지어 어 시간도 비슷해. 와, 소름이 확확 돋네 진짜로. <laughs>
아니, 아니라니까요? 모스트 겹칠 수 있지, 당연히.
너무 겹치잖아요. 어떻게 시간도 시간도 똑같냐고.
당연한 거 아닌가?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짠데? 거짓말 아닌데?
이거 레벨 분명히 낮다. 이것 봐, 별 하나잖아. <laughs> 그럼 이게 부캐라는 거야.
아니, 진짜로 아니에요. 저 야키소바 진짜 아니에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서? 에? 뭐라고 빡 허벌허벌 떠들면 안 돼요.
알겠어요. 말투 기뉴다 따라하는 거 실화냐고? 이 말투는 콕스인데? 빼박이야.